이번 주말 동안에도 강추위는 없겠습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요. 일요일에는 대부분 지방에서 맑은 날씨가 전망되는데요. 야외 활동하기 무난하겠습니다. 다만 강원도 영동지방은 일요일인 모레 눈이 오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충청 이남 지방으로 높은 구름이 지나고 있고요. 중부 내륙 지방에는 안개가 짙게 낀 곳이 있습니다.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는 내일 아침까지 안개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우리나라 북쪽에 자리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중부지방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다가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겠고요. 강원 동해안 지방은 밤부터 점차 흐려지겠는데요. 강원 동해안과 영남 지방을 중심으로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한편 울릉도 독도지방은 가끔 눈이 오겠는데요. 3에서 8cm의 적설이 예상됩니다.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아침에 서울 영하 5도, 청주와 대전 영하 4도, 광주와 대구는 영하 1도로 예상되고요. 한낮에는 서울 2도, 전주와 대구 6도가 되겠습니다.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오후에 점차 높게 일겠는데요. 늦은 오후에는 풍랑특보가 내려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날씨였습니다.